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디언 고기 공장. 방구가 좀 버프됐다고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사실 제가 방구를 잘 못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열심히. 아, 또 기디언이네. 판자가 좀 많죠. 하지만 브루탈을 꼈기 때문에 아, 괜찮다. 일단 병 개수가 좀 늘어났고요. 어, 뭐 기운 증가 이런 회복이나 뭐 이런, 예, 그 지속 시간이 약간 증가한 것 같아요. 제가 요거는 글로 다시 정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딨니 친구들아? 여기 있다. 여기 숨어 있잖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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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Balanced Landing. 아이고, 맞았네. 하필, 하필이면, 하필이면 처음 걸린 놈이 Balanced Landing. 아이고, 잘 피했고. 일단 안 돼. 하필 집착자네. 공속을 들었는데 말이지. 자, 일단 쭉 따라가겠습니다. 아, 이게 좀 넓은 맵 할 때 좀 이렇게 방구가 걸려야 되는데. 아이, 참나. 이 꺾는 곳이 너무 많잖아. 자, 내리겠죠? 자, 이렇게 좀 돌아가겠습니다. 자, 쭉 따라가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봐. 이게 던질 각이 잘 안 나옴. 자, 괜찮아요. 일단 죽었죠. 자, 잡고. 자, 발소리. 한 대만 때릴게요. 자, 한 대 때리고 원감에 걸면 되겠죠. 자, 돌지 마라 발전기. 이거 어그로 끈 것 같은데. 그치? 야, 이거 봐. 이거 원감 못 치게 하려고 어그로 끌었네. 윤진이 좀 까부네. 음. 자, 걸고. 자, 발전기 안 터졌죠. 자, 원감 네 개 남아있어요. 그대로. 자, 깨줄게요. 탕, 탕. 좋습니다. 잠깐만요. 자, 윤진이 치료했고 구급상자로 치료한 것 같고, 잠깐 각 좀 볼게요. 지금 돈 발전기 없기 때문에 이 걸린 친구 주변에서 한번 동태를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 살살 눈치 보고 있거든, 이거. 이 친구들 지금 좀 잘하는 친구들인 것 같아. 자, 여기 와, 두 명이나 기어다니고 있네. 열받게. 스프린트. 스티브 해링턴 스프린트. 자, 자, 구할 때 교환하는 게 베스트인데 이렇게 된 이상 잠깐만요. 애들 계속 눈치 보거든. 스티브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어디? 여기 있지. 쳐다보고 있네. 자, 자기 잘 따라오라는 거임. 이거 살리러 온다고. 자, 딱 살렸네요. 좋습니다. 그냥 바로 tunneling 가겠습니다. 잡은 놈 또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자, 인내 시간 안 되니까. 자, 안 내리죠? 때리자. 아, 못 때렸고. 괜찮아요. 깨줄게요. 탕, 탕! 쭉 따라가서 바로 눕히도록 하겠습니다. 원감도 걸면 좋겠죠. 아, 좀 일로 와봐. 오른쪽 숨소리 이윤진. 자, Balanced Landing 썼고 그냥 쭉 따라가야 돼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된 이상. 자, 여기서 요렇게. 자, 한 번 더 떨어지겠죠. 아, 왜 이렇게 병 못 던지냐? 자, 여기서 죽었죠. 자, 좋습니다. 자, 바로 들고.
자, 앞에 있는 갈고리에 걸도록 하게. 윤진이 까부네. 이거 사보 없는데 있는 척 하는 거거든요. 그냥 저쪽에 걸게요. 빡치니까. 아, 까불라 거네. 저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제 발전기 안 잡음 가능성이 있음. 자, 걸고. 자, 저 원감이 못 걸었기 때문에 발전기가 돌았네요. 아, 두 번 걸었는데 원감을 한 번도 못 쳤어요. 열받게. 발전기를 두 개 내줄 게 아니었는데 말이지. 바로 살렸고. 자, 그럼 바로 막걸. 자, 막걸 바로 보내주면 되겠죠. 어, 자, 여기서 괜찮아요. 못 나가게 저 병으로 막아주고. 자, 병으로 막아주고. 한 번 더 막아주고. 저거 묻으면은 더 마-, 일 초 동안 더 많이 느려져요. 느려지는 지속시간이 증가합니다. 이렇게 안광 가리고 쭉 따라갈게요. 이 친구 이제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쭉 따라가면 말이지. 커버가 왔네요, 슬슬. 자, 니네 커버 칠 거면 제대로 쳐줘야 될 것이야. 자, 까비 쭉 따라갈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따 이거 뭐야, 칼질 에임 잘 잡아야 돼. 분노 쌓였고. 자, 괜찮아요. 뚫고 뚫고 난 리오넬 메시 마냥 뚫고. 자, 매겨주고 먹었고 여기서 에임으로 요렇게. 자, 국민을 위하여. 괜찮아요. 십 초 있다가 패면 돼요. 자, 재정비도 당연히 있겠죠. 자, 이것까지 내리겠네. 그냥 때릴게요. 때리고 괜찮아요. 공속 쌓았고 드디어 공속 일. 자, 타! 타! 좋습니다. 이 친구 보내줄게요. 바로. 괜찮아요. 이제 얘들이 이거 뭐 커버 쳐주느라고 발전기 안 돌렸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삼 발전, 이 발전기 일 킬 하겠다. 자, 밸런스드 엔딩이었죠. 자, 내려가지고 윤진이 계속 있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이, 이 친구 계속 따라갈게요. 비토리오 계속 따라가서 이 발전기 일 킬 노리고 나머지 애들 박살 내도록 하겠습니다. 판자 없지? 판자 없지? 여기도 없네. 죽어! 자, 후레쉬 하려는 거 한 대만 때릴게요. 자, 드는 척 해서 한 대만 때리면 되겠죠. 좋습니다. 공속 삼. 괜찮아요. 어차피 발전기 돌았으니까 이렇게 하고 들고 이 친구 마저 원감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열받으니까요. 마지막 원감은 써야 되겠지. 아까우니까. 내 게임은 지금부터야. 자, 걸고. 아, 나 방구 진짜 못한다. 근데 왜 이렇게 못하지? 좀 이제 요, 자, 이제 본업, 본업이 조금 끝나서 좀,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 판자 좀 깨줄게요. 탕! 탕! 좋습니다. 일로 와, 이 자식들. 이거 발전기 두 개 남았는데 못 돌린다 이제부터는 말이지. 자, 여기 이윤진. 자, 여기 좋죠. 이쪽에 막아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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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걸로 하-, 노란 걸로 바꿔서 나는 빨라지고 너는 느려지고. 좋습니다. 똑같이 한 번 더 여기도 이렇게 해서 나는 빨라지고. 좋습니다. 빨라진 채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상자 아까우니까요. 탕! 탕! 좋습니다. 쭉 따라갈게요. 가면서 발전기 체크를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지금 이 친구 다 연거리거든? 괜찮아요. 방구는 강하니까요. 공속도 이제 삼이야. 자, 왼쪽 왼쪽 돌리고 있었어. 누구지? 데이비드? 데이비드! 좋아. 데이비드 다친 채로 돌려서. 야, 그거 그렇게 넘으면 죽어. 자, 넘고. 자, bamboozle이 없어요. 여기서 그냥 바로 병 던지면 죽죠. 느려지기 때문에. 바로 앞에 원감이 있네. 좋습니다. 지금부터 제 흐름이에요. 자, 들고. 이윤진, 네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을 것이야. 자, 걸고. 좋습니다. 여기 좀 깨줄게요. 여기 있네. 탕, 탕. 좋습니다. 바로 살렸고 스프린트. 자, 괜찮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자, 넘고 안 나왔어. 안으로 들어왔다. 안으로 들어왔다. 이윤진, 이윤진 안으로 들어갔고 좋습니다. 자, 깜짝 상자, 깜짝. 다시, 자, 깜짝 상자. 좋습니다. 이쪽으로 어 저기 있네요. 자, 스티브. 아이고 깜짝이야. 좋아. 절대 판자 이런 식으로 빼면 너무 좋죠. 좋습니다. 스티브 저 안에 있는 거 확인. 윤진이 빠졌고 스티브 안 빠졌음. 자, 스티브 안에 있어요. 스티브 안에 있으니까 스티브 팰 수 있겠죠. 스프린트 안 모였네. 친구야 말이지. 아, 병 던지고 때릴걸. 좋습니다. 그냥 괜찮아요. 쭉 따라갈게요. 공속 오니까 괜찮아요. 저 이쪽 안쪽 지름길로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아유, 까비. 좋습니다. 내려. 어, 자, 묻었어요. 자, 탕탕 쭉 따라가 줄게요. 많이 못 갔어요. 여기서 이쪽 던져주고 또 묻었어요. 자, 멀리 못 갑니다. 멀리 못 가요. 많이 느려지기 때문에. 이쪽 이제 없네요. 죽었죠. 한 번 더. 못 간다 친구야. 자, 들고 이 친구 아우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받으니까요. 이왕 온 김에 안쪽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게 말이죠. 걸고. 자, 쭉 가서 발전기 쪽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윤진이 또 여기 어디서 근처에서 까불락 까불락 거릴 텐데 넌 이따 처참하게 죽여줄게 내가. 이윤진 너는 말이지. 자, 이쪽 한번 체크 쓱 해주고요. 없으면 다시 아우지 쪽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살릴 것 같네요. 네, 자, 쭉 가서 바로 스티브 tunneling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똑같이 아까처럼 막아주고 <clears throat> 여기도 막아주고. 자, 좋아요. 이쪽 한 번 더 묻죠. 이러면 그렇지. 이러면 바로 Let's go. 이렇게 말이죠. 자, 뒤에 왔어요. 왔어요. 이쪽 보고 들고 오면 한 대 때릴 거예요. 올 용기가 없죠. 왜냐면 묻었기 때문이지. 자, 이 친구 원감 안 걸었으니까 스티브도 원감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니네 이제 발전기 못 돌린다. 자, 까불라 거리지 마. 자, 걸고! 좋아요. 데이비드가 발전기 열심히 돌리고 있었고 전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딨니 윤진아? 자, 자살하네요 스티브. 여기 있었네. 자살하지. 윤진이가 게임을 안 하는데 자살할 만하지. 자, 여기 던져놓고 혹시 모르니까 데이비드가 구하러 올 수도 있으니까 확실하게 자살시키는 거 보고 이쪽 가서 윤진이 따라가서 조업해도록 하겠습니다. 화가 나네요 좀 오늘 말이죠. 이거 타이밍 좀 빨리 잡자. 자, 내리겠네요. 자, 노란색으로 바꿔주고 나는 빨라지고 너는 느려지고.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한 대 쉽게 때릴 수 있죠. 거기까지 못 간다. 좋습니다. 갇혔어요. 다시 한번 이쪽으로 던져주고. 자, 또 묻었어요. 장전해주면서 내릴 심산. 자, 다시 노란색으로 발전하게 돌았고. 자, 좋습니다. 이번에 쟤도 먹었다. 기운 회복. 상관없어. 내가 더 빠르기 때문이지. 그리고 나는 보라색 병이 있기 때문에 요걸로도 느려지게 만들 수가 있다고. 지금처럼 말이지. 자, 내려. 그렇지. 자, 저기까지 못 가죠. 못 갑니다. 이거 또 묻죠. 죽어. 좋습니다. 자, 데이비드 킹 좀 찾아볼게요. 탕! 잠시만요. 아, 못 찾겠네요. 이 친구 그냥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고 걸고 개구 싸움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개구가 지하에서 나오니까요. 이 친구는 좀 지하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걸고. 좋아요. 저 백 점 좀 먹겠습니다. 자, 백 점. 탕! 탕! 좋아요. 어, 안 뽑네. 뭐지? 왜 안 뽑지? 음, 일단은 자, 아! 아! 얘 구조일 수도 있겠다. 구조. 그죠? 아까 싹싹 구하는 거 보니까 구조. 어, 뭐야. 살렸네. 자, 좋아요. 아, 나와봐. 너 아니야. 자, 세핑 때려야 돼요. 한 대. 좋습니다. 자, 쭉 따라가서 이 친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렇게. 자, 내려야 할 것이야. 내렸고 나는 여기서 이렇게 하고 노란 병을 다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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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노란 병 바꾸고 있었는데 네가 왜 튀어나와. 자, 탕 탕. 자, 이거 이 친구 아까는 안 다친 상태였는데 부상 상태잖아요. 신음소리가 나겠죠. 한번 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찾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 있네요. 자, 바로 던져주고. 자, 어떡할 거야. 자, 노란 병. 나 느려지고 나 늘 빨라지고 너 느려지고 쭉 따라가서, 자, 보라색 병으로 맞춰주고 잡아버리면 되겠죠. 요렇게 말이죠. 못 간다. 자, 이렇게 해서 방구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네요. 역시 버프 되니까 강하네요. 대인전만큼은 최고다. 자, 이 친구도 걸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지지.